안녕하세요. 일본인 냐미라고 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일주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일주일 열심히 했던 저희를 데워주는 음식 니쿠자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니쿠자가는 고기 감자 조림에 드시고 기본적인 일본 가정 요리입니다. 지역마다 맛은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오늘 저는 야채의 맛을 살린 니쿠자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양파, 감자, 당근 또 나왔습니다. 실콘약. 어, 일본 요리라면 실콘약 쓰는 게 자주 있었는데 아직 한국 요리 중에서 실콘약 본 적이 없어요. 실콘약 쓰는 한국 요리 어떤 거 있을까요? 이거 고기, 오늘도 소고기입니다. 얇은 소고기요. 볼 수 있을까? 어, 일본이라면 그런 얇은 고기를 많이 쓰는데 한국이라면 조금 큰 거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이런 거 만들고 싶어요 라고 해서 어, 고기집 사장님이 얇게 만들어 주셨어요. 일단은 좀 크게 자르는 게 좋아요. 곤약 삶고 있습니다. 한 개 더 넣을게요. 만들었습니다. 오늘 메인 니쿠자가, 그리고 조기 미역국, 그리고 좀 한국어로 어떻게 말할까 모르겠지만 작은 생선 볶음 밥. 잘 먹겠습니다. 저 오늘 <laughs> 이야기하고 싶은 거 있어서 먹으면서 어, 조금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제가 자주 생각을 했던 것인데 유튜브를 통해 저는 뭘 보내고 싶을까? 그리고 유튜브를 봐주시는 여러분이랑 어떤 시간을 지낼 수 있으면 좋을까? 그런 걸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대답은 역시 저는 오늘이나 내일을 얼룩달룩하게 지낼 수 있는 도움이 있는 동영상을 만들 것이다 생각했어요. 사람마다 마주보고 있는 곳은 다른 것 같은데, 근데 누구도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도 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도 조금만 열심히 해볼까? 라는 날도 있어서 좋고, 피곤할 날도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날은 같이 한숨 돌리고 천천히 하는 시간을 지낼 수 있으면 좋겠고, 그렇게 오늘이나 내일 조금이라도 나아갈 수 있는 건강을 같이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지금은 이렇게 밥 만들면서 천천히 할 시간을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는 가끔은 자기가 <laughs> 많이 행동을 하는 동영상을 찍어보고 같이 열심히 하자라는 것도 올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은 니쿠자가 만들어 봤는데 어땠어요? 다음 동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